안녕하세요, 슈슈가벨입니다.
손이 안 보였습니다. <laughs> 손이 안 보여.
안녕하세요, 슈슈가벨입니다.
<laughs> 지금 목소리가 나갔고. <laughs> 안녕하세요, 삐약삐약이나 병아리예요. 목소리 나갔다. 뭐 발을 보여주려고 그래. <laughs> 왜 그래? 뭐 하려고.
잠깐만, 뭐 쓸만한 거 없어?
쓸만한 게 뭐가 있다고 그래.
<laughs> 내 쓸만한 거 찾았어. 얘 놀이에 쓸만한 거. <laughs>
그게 뭔데?
특종입니다. 질반이 안에 목욕시키면 털이 다 빠진 이런 말라깽이가 됩니다.
<laughs> 이거 우리 쿠사짱이 잠깐만요.
왜 이렇게 못 놀아?
아, 됐고. 쿠사짱이 이거 씻기면 이뻐진다 그래가지고 씻겼는데 안 이뻐졌어요.
<laughs>
못생겨져가지고 이게 털이 여기가 다 나간 상.
야, 그래도 생식기 부분에 있는 털은 있어. 야, 생식기 부분에는 털이 있어.
그런 건 말하는 거 아니야. <laughs> 생식기 부분에 털 있다고 말하는 거 아니야. 다리 부분에 털은 있어.
야, 그래도 생식기 부분에 있어.
잠깐, 머리가 뭐해? 미쳤어?
<laughs> 미쳤어,
또 때렸어. <laughs> 또 때렸어. 뭐 올리려고 그러지? 뭐해? 지금 너 모습 보여줄까? 네 모습 보여줄까?
아니. 아니.
네 모습 엄청 웃긴데. 머리카락 나도 해볼까? <laughs> 내 머리카락 보여주지 마, 이딴 거는.
짜잔, 이쁘다, 오렌지.
<laughs>
아이고!
하. 우와, 나갔다.
헐! 네, 특종입니다. 히나 병아리가 만든 파르페가 이렇게 산산조각이 났어요.
요렇게 있네.
응? 야, 잘 좀 세워봐. 야, 이것도 갈라졌네.
어, 갈라졌어.
응.
이렇게 좀 뒤로 빼가지고.
저희가 아직 카메라 쓰는 법이 서툴러서. 어머.
핸드폰이니까 뭐. 근데 너 여기까지 찍었나? 위에까지?
몰라?
위에까지 찍었으면 너 진짜 혼나. <laughs>
찍었을걸?
야, 그러면 우리 집 공개되는 거잖아, 거의.
에이, 알았어. 다시 찍으면 되지.
아이씨, 뭘 다시 찍긴 뭘 다시 찍어.
아! 아, 히나 병아리 때리는 거 너무 아파. 야, 네 말라캥 인형 공개되고 있어.
근데 난
<laughs>
말라깽이 인형이 어딨는데?
보여줘?
어. 없는데요.
야, 잠깐만, 다리 좀 치워봐.
이 말라깽이 인형.
말라깽이 아니잖아, 그거. 말라깽이는 얘잖아. 얘가 말라깽이잖아.
파르페 치우고 이제 노래하자, 그죠?
파르페는 박. 오렌지 박.
이거 제가 먹을 거예요.
오렌지 톡톡톡. 트로피카나 오렌지 톡톡톡.
자, 오렌지 제발아. 희나게야. 하나, 둘, 셋. 보여? 이제 다시 던져. 제대로 던져. <laughs> 이제 우리 못 꺼내. 야, 이제 저거 못 꺼내. 야, 이제 우리 저거 못 꺼내.
그거 보여주지 마.
이거 뭔데, 근데?
이거 이렇게 하는 걸걸? 아직 불 들어오네.
한번 공개해봐서 이거.
싫어. 안 돼. 안 돼. 여기 돌리면 안 돼. 여기 돌리지 마. 나 보인잖아, 그럼.
너 안 보이겠어?
아, 그니까 이쪽으로 돌리지 말라고. 아, 잠깐만. 됐다. 자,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 되게 이쁘죠? 이렇게 딱딱.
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이렇게 뒤 비치면 아주 이쁘죠?
됐다. 뿌잉, 뿌잉, 뿌잉.
뿌잉뿌잉, 뿌잉뿌잉, 뿌잉.
<laughs> 죄송해요, 저희가.
냥냥이 손. 냥냥.
어머, 딱!
어머, 이거 때렸어. 이거 때린 거 진짜 봤죠? 이거 정말로 때렸죠?
엄마마마마마마마마. 어머머머머. 어머, 야, 저 핸드폰.
슈슈가벨님이 자꾸 엄마 엄마라고 하고 있어요. 엄마가 그립나봐요.
야!
<laughs> 소리 지르는 게. 눈 아프겠다. <laughs> 보는 나도 눈 아파. 관람쇼! <laughs> 눈 아파, 나 지금. 눈 아파. 나 안 볼래.
짜잔! 빛 사라졌어요. 더.
자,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카메라 뒤로 움직이면은 보이지가 않겠죠? 뒤로 움직이면은 보이지가 않죠? 했다, 했다, 뺐다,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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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어? 잠깐만.
자, 다시 왔다 갔다 쇼!
<laughs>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laughs> 야, 뭐 하는 거야? 야, 산산조각 났어. 야, 잠깐 뒤로 가봐. 이거 좀 봐야겠어.
응, 뒤로 가볼게.
야, 이거 발가락 보여.
됐어?
<laughs> 예, 여기까지 달려왔어요. 네, 이게 미끼입니까? 이거 실화입니다.
보이지 않게.
아야. 아야.
그거도 왜 가? <laughs>
<laughs> 너나.
어?
어? <laughs> 아.
저기요?
네?
잠깐만 좀 멈춰봐.
네.
아까 전에 얘가 되게 싫어하는 김도훈이라는 남자애가 있거든요. 그 남자애를 갑자기 이름을 불렀어요.
너무 짜증이 나서 맨날 그런 투로 맨날 짜증을 내거든요. 나 졸려. 게임하러 가고 싶어. 프리파라.
프리파라 그곳에 소녀들의 파라다이스 프리파라 파라다이스.
그것에 소녀들의 파라다이스. 프리파라 파라다이스. 꿈꿔왔던 티켓 나에게 이미 모두 가슴 속에 도전을 파티로.
<laughs> 아이고. 난 가사를 몰라 근데. <laughs>
따라란단따따.
있잖아. 내가 모르는 <laughs> 내가 모르는 은하님이라는 사람이 내가 되게 노래 잘 부른다고 했죠.
네 발가락이잖아. 어. 어. <laughs> 그래?
아, 응.
난 별론데.
넌 노래 부른 영상이 없잖아. 난 노래 부른 영상이 한 3개 정도 있을 것 같은. 한 4개인가? 왜 뒤로 가 갑자기 또 <laughs> 뭘 하려고.
슬쩍?
뭘? 얘 슬쩍했어요!
<laughs> 야!
슬쩍했어요! 어, 완전! 얘 애교 부렸어!
야! 야, 내가 티켓 QR코드 공유해줄게.
아싸!
한 개다.
<laughs> 알겠어. 아싸. 아싸. 나 그러면은 그거 해줘.
뭐?
공유.
뭐?
응, 드림티켓 중에서.
안 돼.
에이, 나쁘네.
야, 드림티켓 그거 산 거잖아.
공유해준다면서.
알았어. 오므라이스 코디 하나 공유해줄게.
오므라이스? 응. 나 경찰.
아, 싫어. 네가 사서 써. 이런 도둑 칠것 같으니라고.
<laughs>
이거 안 그러면 이 빵집 베이커리 공유해버린다.
공개해도 되는데.
그래, 그럼 공유할게.
그럼 나 드림티켓 그거 공유해줘.
안 돼.
<laughs> 아, 왜 밟아?
아, 미안해.
<laughs>
네가 있는 줄도 몰랐어.
내가 이렇게 큰데?
아, 몰라.
<laughs> 이렇게 큰데도.
아, 안 보여.
근데 미안한데 지금 8분 넘어갔어. 8분 30초야.
응, 그럼 여기서 끊자. 네, 2탄.
그래, 그럼 안녕!
2탄.